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십육 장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칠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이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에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잘것 없었으며 그 땅에 객이 되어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아멘. 역대기의 말씀을 가장 먼저 들었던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 다시 말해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꿈꾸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당신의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 이스라엘의 거듭된 실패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언약을 기억하십니다. 게다가 완전히 실패한 분열 왕국의 멸망 이후에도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그 언약이 사라지지 않았으며 그렇기에 그들이 약속의 땅으로 귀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또다시 베풀어 주십니다.
이 모든 역사를 들은 역대기의 회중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여전히 유효한 은혜임을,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창문을 열어야 할 신뢰의 대상임을 절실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 속에서도 이러한 배경을 이해할 때 더 깊은 은혜로 다가오는 대목들이 존재합니다. 본문 속 다윗은 예루살렘의 회막에 성공적으로 언약궤를 안치시킵니다. 그 감격과 감동으로 다윗은 감사의 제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과 구 절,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다윗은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섬길 레위인으로 구성된 찬양단을 임명합니다. 한글 성경에는 칠 절에서 그날에 라고만 되어 있지만 원문에서는 그때 그날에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어떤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사건을 소개할 때에 그때에 라는 말로 문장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홍해를 건넌 뒤 모세가 지어, 노, 지어 부른 노래를 시작할 때, 또 사사기 오 장에서는 드보라와 바락이 승리의 노래를 부를 때 그때에 라는 말로 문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즉 이 노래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과 승리에 대해 이스라엘이 합당히 드러내야 할 기쁨과 감격의 찬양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위대한 왕으로 칭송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성숙한 감사의 자세를 가졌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일하심과 또 그분의 역사하심을 여러 차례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새의 막내 아들로 태어나 목동에 불과했던 그가 한 나라의 통치자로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불가능했었습니다. 다윗은 이 모든 은혜를 내면 속으로 간직하는 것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회가 생기는 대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큰 소리로 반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을 수 있도록 노래하며 찬양하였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감격에 마음이 뜨거워지게 만들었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여호와를 구한다는 것은 다양한 삶의 현장 속에서 자신의 경험과 지식이 아닌 오직 여호와의 뜻을 의지하겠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의 의미를 깨달아 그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의 궤적을 통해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그분의 면전을 떠나지 않는다는 것이 얼마나 참된 복인 것임을 온몸으로 깨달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기 이전에 우리를 위한 것임을 꼭 기억하십시다. 우리는 망각의 존재이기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을 때는 기뻐하면서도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은혜만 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까지 잊고 나의 생각과 경험을 의지하며 살아가길 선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를 찬양하고 기억하며 예배로 지킬 때에 그 예배가 나를 하나님 안에 머물도록 지켜줍니다. 다윗처럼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를 찬송하며 기억하는 삶을 살아내십시다. 늘 주님 안에 머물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시는 우리 교우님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성경 기자는 하나님의 보호와 복주심을 나타내는 이스라엘의 후손과 야곱의 자손이라는 이 명칭을 여호와 하나님의 종이라는 명칭과 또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라는 명칭 아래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여호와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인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과 또 그 순종 덕분에 그들의 복이 보장될 것임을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자신들의 정체성에 큰 혼란을 겪고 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줌과 동시에 그들로 하여금 마땅히 취해야 할 삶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다라는 말의 원문적 뉘앙스는 단순히 암기를 뜻하는 것이 아닌 외적 행동을 수반하는 내면의 정신 활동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적 언어 관습에 있어서 기억한다라는 것은 그 기억 때문에 일어나는 외적 행동까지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판단 등을 단순히 정신적으로 기억하라라는 의미로 볼 것이 아니라 그러한 은혜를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법도가 온 땅에 있다라는 말은 이 세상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그분의 법도를 알고 순종하는 자는 복을 받지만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그분의 말씀 밖에서의 삶을 사는 자들은 멸망당할 것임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 세상의 모든 법도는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있으며 하나님의 백성은 그 법도 안에 살아갈 때에 복을 누린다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체결된 언약을 의미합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의 은혜로 체결된 일방적인 약속입니다. 그럼에도 이것이 불공정 계약이 아닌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언약에 신실하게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 준수에 너무나 자주 불성실한 모습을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이 언약을 신실하게 행하시면서 언약의 상대자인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그 언약에 대해 이스라엘의 불성실함 여부에 상관없이 끝까지 책임을 지십니다. 그리고 계약의 상대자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몸부림쳐야 하는 것입니다. 역대기의 말씀을 읽었을 이스라엘 회중들에게는 특별한 감정과 생각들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과 또 자신의 선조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고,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에 거하지 못하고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가 종살이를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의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영원한 멸망이 아닌 다시금 하나님 나라의 회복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 이상 어리석은 불신앙을 행하지 않으리라 결단하였을 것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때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잘것없으며 그 땅의 객이 되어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땅에서 다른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대로 된 통치 조직을 갖추지 못한 채 이곳 저곳을 유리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된 땅을 선물로 거저 주십니다. 거기에는 어떠한 조건과 이유가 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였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하십니다. 그들을 선지자라고 부르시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에 전파하는 복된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오늘 이 말씀이 그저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닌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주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임을 꼭 기억하십시다. 영안을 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맡겨 드리십시다. 인간의 생각과 경험으로 불법과 반칙이 난무하는 이 세상 속에서 끝까지 책임지시겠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을 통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풍성한 복을 누리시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백주년 기념교회 교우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언약궤를 보며 기뻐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노래하였습니다. 그 노래는 멸망한 조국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다시금 신앙의 결단과 하나님 나라의 기대를 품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그리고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창문을 열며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대로 살아갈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윗의 노래가 오늘 우리의 노래가 되도록 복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